안녕하세요 여러분들. 4주차 수업이 돌아왔습니다. 1차시예요. 저번 주에 3차시 했고, 제가 저번 주 얘기할 때 선거가 이번 주라고 그랬는데 이번 주가 아니라 다음 주가 선거네요. 네. 자, 다음 주가 선거인데 수업이 없겠죠? 예, 없겠습니다. 없겠습니다. 예, 없을 것 같아요. 근데 온라인이라고 또 그냥 해도 되는 건지, 참, 이게 너무 헷갈려요. 예. 전에 다른 학교 수업하는데 제가 한창 녹화하고 두 개 다 찍었는데 휴강이래요. 그래서 왜요? 그랬더니 개교기념일이래요. 그럼 얘기를 좀 해주던지. 참네. 이거 뭐 온라인으로 진행되니까 이게 뭐 다음 주에 쉬는지 어떻게 되는지 잘 모르겠어요. 근데 제가 볼 때는 다음 주 15일 날은 선거 날이기 때문에 법정 공휴일이에요. 아무래도 우리는 쉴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그 다음 주 금요일 날 수업도 진행하겠죠. 이번 주 금요일 날 하고요. 4주차 1차시 수업을 진행하고요. 여러분들 이렇게 여러 번 녹화를 하다 보니까 짧은 거를 많이 하다 보니까 헷갈려요. 그러니까 일주일에 제가 녹화하는 게 몇 개냐면 지금 여기 1차시 한 과목도 3번 찍잖아요. 6개예요. 제가 경영학까지 하니까. 그리고 이제 다른 학교에 3과목. 그러니까 따지면 헷갈려요. 그래서 이게 어떤 시간에 무슨 얘기를 했는지 좀 다시 꼭 새로운 느낌입니다. 여러분들이 반복돼서 듣는 얘기가 있더라도 아, 선생님이 피곤하구나, 우리가 좀 이해하자, 얼마나 힘들까. 제 마음에서는 여러분이 더 많이 힘들 거라고 생각합니다. 수업 듣는 게 더 많잖아요. 이것저것 또 적응을 해야 되고 또 교수님들마다 패턴이 다 틀리기 때문에 맞춰가야 되고 불만은 쌓이고, 네, 이해하고 서로서로 좀 이해를 많이 하고 배려하고 참으면서 이런 어려운 시기를 극복해 나가는 게 우리 한민족의 힘 아니겠어요? 자, 아무쪼록 저도 지금 이제 학교 당국에서도 당분간 잠잠해질 때까지 온라인 강의 간다고 그랬고, 여타 다른 대학들에서는 한 학기 온라인 강의로 지금 방향을 전환시킨 데도 있고요. 제가 볼 때는 느낌상 우리 학교도 지금 현재 사회적 거리두기라든지 여러 상황을 봤을 때 한 학기가 이렇게 흘러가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러려면 우리가 이 온라인 수업에 적응을 이제는 해야 되고 좀 더 나은 수업 방식이 어떤 것이 있는지 서로 같이 고민을 해야 돼요. 왜냐하면 제가 일방적으로 얘기를 하다 보면은 여러분들은 듣는 입장이니까 제가 바꾸지 않는 한은 그냥 이대로 계속 들어야 되잖아요.
뭐 좋던 싫던, 뭐 수업의 질이 높던 낮던, 뭐 어떻든 간에, 자, 그런 부분들을 좀 조율을 하고자 제가 토론은 아니고 아마 게시판에 그런 기능이 있는지 제가 글을 좀 올릴 테니까 뭐 어떤 수업이 어떤 장단점이 있는 것 같은데 우리도 그렇게 했으면 좋겠다라든지, 그렇다고 여러분들의 개개인의 의견을 다 하나하나 맞출 수는 없겠지만 뭐 한 주는 이렇게 하고 한 주는 이렇게 하고 갈 수는 있어요. 제가 이제 장비가 하나씩 만들어지고 있거든요. 자, 지금 좀 약간 밝지 않아요? 예, 조명이 있습니다. <laughs> 조명. 예, 스탠드가 밝아요. LED 등 같아요. 뭐 하나 있고요. 노트북에 또 프로그램 다운 받았고, 원래 좀 오늘부터 좀 바꿔서 하려고 했었는데 이 노트북이 보급형, 좋은 노트북은 아니다 보니까 화소 좀 떨어집니다. 그리고 마이크가 지금 작동이 잘 안 되는 것 같아요. 이런 부분들 보완되면 좀 더 다른 방식으로 진행하려고 준비도 저를 나름대로 하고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들이 만약에 괜찮은 방법이 있거나 좀 이런 수업들이 좀 효율적이다, 효과적이다 싶은 게 있으면 제가 글을 올려놓을 테니까 거기에 답변을 달아서 한번 쭉 글을 좀 남겨주시면 좀 또 다른 좀 업그레이드된 방식으로 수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그리고 옷도 좀 바꿔 입었어요. 방금 경영학 하나 찍었거든요. 요 까만색 조끼 하나 입었는데, 제가 원래 이런 스타일은 아닌데 어쩔 수 없습니다. 계속 바꿔 입어야 돼요. 지루할 수 있으니까. 자, 그리고 이 친구는 인사했었나요? 예, 눈 반짝이는 친구예요. 예. 틀어놓고 하면 정신없어요. 시끄러워서. 그래서 인사만 하고 끊어놓는 걸로. 자, 그러면은 일단은 오늘도 한 25분 정도 전후로 마치려고 합니다. 지금 제가 한 5분 떠들었고요. 자, 그래도 진도를 쭉쭉쭉 빼야 되고, 여러분들이 좀 진도 빼다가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제가 이 관련된 어떤 비즈니스, 사업 모델 이런 것들을 좀 가지고 있고 진행하고 있는 게 있어요. 그걸 소개하면서 이해를 시키면 여러분들이 좀 더 이해가 빠를 것 같고, 지금은 이론적인 부분에 간단하게 여러분들이 좀 깊게 깊게라는데 좀 간단하게라도 좀 이해를 하고 있으면 좋을 것 같으니까, 그리고 좀 노멀한 얘기이기 때문에 뭐 어려운 얘기는 아닙니다. 그냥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시면 돼요. 자, 오늘은 저번 주 시간에 이어서 레저 스포츠 관광에 있어서의 경제적 편익, 그리고 경제 비용 이런 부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레저 스포츠 관광의 경제 편익 교환을 같이 보셔야 됩니다. 제 얘기만 들으면 안 돼요. 지금 아무것도 안 나오기 때문에. 자, 레저 스포츠 관광의 경제 편익을 얘기할 때 소득 창출, 그렇죠. 뭔가가 수입이 있어야 되겠죠. 소득 창출, 그리고 고용 창출. 일자리가 만들어진다는 얘기죠. 요즘에 좀 일자리가 많이 떨어져 나가서 정부에서는 별도의 보조금을 들여서 일자리 창출하려고 많이 노력을 하고 있고요. 제가 운영하는 업체에서, 기업체에서도 일자리와 관련된 사업들 많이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런 부분들이 지역사회의 어떤 경제 기반, 그리고 경제 활성화에 기여를 한다라는 건데, 이런 부분들이 레저 스포츠 관광을 통한 경제적인 편익에 해당되는 것들이겠죠. 자, 그러면 자세하게 좀 더 알아볼게요. 직접소득과 간접소득과 유발소득 이렇게 구분을 해서 얘기하는데, 이런 부분들이 무엇이냐 한번 보겠습니다. 직접소득이란 무엇이냐 같이 봅시다. 관광객이 최초의 지출 1차 관광사업체를 통해서 발생하는 소득, 우리 이거 배웠었죠? 직접소득 1차. 1차적으로 관광객이 어떤 관광지에 갔을 때 첫 번째 지출하는, 그래서 거기서 발생하는 소득을 직접 소득이라고 한다. 이런 부분들은 정부의 각종 세입이라든지 1차 관광사업체에 있어서의 관광소득이라고 합니다. 그런 것들을 직접 소득이라고 하고요. 간접소득은 2차 관광사업체, 그러니까 1차 관광사업체에 지불을 했지만, 그때 음식점 얘기했었잖아요. 음식점에 제공하는 어떤 뭐 재료들, 그것을 이제 그러니까 뭐 식당이 있고 뭐 마트가 있으면은 그 마트에서 식당에서 재료를 사면 이 마트가 2차 관광사업체가 되겠죠. 그리고 그 종사자들에게 발생되는 소득이다. 결국 2차 관광사업체, 2차 사업체에서도 그 마트에서, 예를 들어서 얘기하는 겁니다. 마트에서도 소득이 창출이 되는데 거기 마트에서 일하는 직원들이 있을 거잖아요. 종사원들. 그 사람 또 월급 받을 거잖아요. 그러니까 결국은 그 소득이 그들의 월급으로 지급되면서 그런 종사원들의 소득으로도 연관돼서 발생을 한다. 자재나 물류의 공급, 그리고 서비스 대가로 나타나는 소득 등을 얘기한다. 그것이 간접소득이다. 1차, 2차. 유발소득이라는 것은 유발효과 있었잖아요. 간접효과, 직접효과 얘기했을 때 종업원, 종사원들의 소비에 의해 발생하는 소득입니다. 결국은 1차 업체에서 2차로 넘어가고 2차에서 종사하는 종사원들이 급여를 받고 또 그 급여를 받았던 종사원들이 또 소비를 하면서 발생하는 소득, 그 유발소득이라고 하는데요. 가계생활비나 물품을 구입하고 서비스 지출을 하는 비용으로 나타난다. 그런 소득들이. 어려운 내용 아니죠. 그래서 관광의 편익에 있어서는 소득 그다음에 일자리 창출, 지역경제 기본 확충이 되는데 그 안에서 직접소득과 간접소득과 유발소득으로 나눠진다. 직접소득은 1차 사업체, 간접소득은 2차 사업체 또는 종사원들이 발생되는 소득, 그걸 또 유발되는 소득, 유발소득이라고 하는 것은 그런 종사원들이 소비를 하면서 나타나는 또 다른 소득, 이런 부분들이 해당이 된다 라는 것입니다요. 오늘 조명 있는데 많이 밝죠? 다음부터 이거 켜놓고 해야 되겠어요. 왜 몰랐는지 모르겠어요. 자, 다음은 레저 스포츠 관광의 경제 편익과 경제 비용에 대한 부분에 이어집니다. 레저 스포츠 관광의 경제 비용입니다. 앞서서 얘기했던 것은 경제 편익이고요. 두 번째는 경제 비용에 대한 부분입니다. 자, 레저 스포츠 관광을 통해서 어떤 그때 뭐 평창 동계올림픽도 얘기했었고, 그다음에 지금 이제 도쿄올림픽 취소가 돼서 내년으로 연기가 됐지만, 그 다음에 또 이어질 2020년 북경올림픽 이런 분들이 있는데, 그런 그 작은 이벤트들보다는 그런 메가스포츠 이벤트가 유치가 되고 개최가 됐을 때 그 안에서 발생하는 어떤 그 효과들이 상당히 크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 예를 들어서 항상 그걸 얘기를 하는데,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어떤 레저 스포츠 관광의 어떤 경제 비용에 있어서 얘기할 때 그런 건설 비용, 뭔가 만들어지는 거죠. 경기장을 만들고 도로를 확충 또는 만들고 주변의 어떤 편의시설, 숙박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만들 때 그 건설 비용이 들어가고, 그에 따라서 물가 상승이 나타납니다. 거기에 따라서 또 스포츠 관광, 수지 적자 등이 나타나는데, 이런 부분들이 이제 경제 비용이라고 한다. 이 안에는 또 직접 비용과 간접 비용, 잠재적인 비용, 기회 비용 이렇게 나눌 수 있는데, 그 경제 비용을 그 네 가지로 나눕니다. 여러분들이 이거 알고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럼 직접 비용이라는 것은 무엇이냐? 경제 편익을 위해서 앞서서 얘기했던 것처럼 경제 편익을 위해서 직접 지출되는 비용, 이것을 직접 비용이라고 합니다. 경제 편익 뭐였었습니까? 그래서 직접 소득, 그 다음에 간접 소득, 유발 소득 이런 부분들 얘기했잖아요. 그러니까 직접 지출을 하면서 직접 지출되는 비용을 경제 편익에서의 직접 비용이라고 한다. 기업 조직에서의 운영 자금이라든지 공공시설을 위한 투자 비용들, 실제로 사용되는 비용을 직접 비용이라고 하고요. 간접 비용이라는 것은 또 뭐겠어요? 물품이나 서비스 생산 등에서 완성품에 직접 관계되지 않은 비용들, 마케팅 비용 이런 게 되죠. 뭐 홍보, 마케팅 비용 이런 부분들이 해당된다고 볼 수 있겠죠. 용품 등의 수입 대금이나 정부의 인센티브 제공에 따른 소득 감소분도 포함이 되고요.
한마디로 직접 관계되지 않은 그 이외에 지출되는 비용, 이런 부분들이 이제 간접 비용이라고 할 수 있겠어요. 자, 그 다음에 잠재 비용은 플러스 마이너스가 될 수 있는데, 재화나 직접 관련되지 않은 비용, 그리고 역내 경제구조에서의 불안정과 따른 고용의 질적 불안정, 이런 비용들 좀 잠재되어 있는 거죠. 우리가 뭐라고요? 직접 비용이 나타날 수도 있고 간접 비용이 나타날 수도 있는데, 드러나지 않고 플러스가 될지 마이너스가 될지 모르는 좀 잠재되어 있는, 좀 약간 숨겨져 있는, 그렇죠? 그런 비용들. 근데 언젠가는 드러나서 플러스라든지 마이너스의 효과를 줄 수 있는 이런 부분들입니다. 자, 이것은 바로 이제 재화와 직접 관련되지 않은 비용들을 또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기회비용이에요. 특정 재화를 생산하느라고 포기한 다른 재화 생산 기회의 상실분을 얘기한다. 기회비용이 낮을 때 경제적 효과가 크다. 자, 우리가 어떤 뭔가 서비스라든지 어떤 물품, 재화 이런 부분들을 만들어내려고 할 때 비용들을 다 지출을 하게 되는데, 그리고 또 잠재되어 있던 비용이 있는데 뭐 예상치 못했던 그러한 부분들이 드러나서 이런 부분들이 이제 어떤 기회 비용에 나타날 수가 있다라는 얘기죠. 그래서 이 기회 비용은 이제 좀 낮을 때 좀 경제적 효과가 더 크게 나타난다 라고 얘기합니다. 자, 다음은 레저 스포츠 관광의 경제적 효과 평가 절차와 방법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요거 지금 녹화하는 시간이 좀 밤이 아주 늦은 시간은 아닌데, 요즘에 이번 주는 되게 바빠요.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8, 9, 10, 9일 날은 또 11시에 시청에서 발표가 있고요. 용역 발표. 그리고 또 접수에 대한 서류가 하나 있고, 10일 날 2건 서류 접수해야 되고, 그래가지고 상당히 정신이 없습니다. 잠이 좀 부족하고. 이상하게 4월 둘째 주에 이렇게 많이 분주하네요. 수업 녹화도 해야 되고. 잘 지나가겠죠? 네. 자, 이번에는 경제적 효과를 측정을 해야 되는데, 또는 평가를 해야 되는데, 그렇게 하기 위한 절차를 그림으로 나타내주고 있습니다. 어떤 순서에 의해서 경제적인 효과를 평가하는지 여러분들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왼쪽부터 지나가겠죠?
경제 규모를 고려한 연구 범위를 설정해야 된다. 자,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어떤 그 구간을 설정을 해서 예를 들어서 레저 스포츠 관광이 다양한 분야에 영향을 미치고 있지만 전체를 따져가지고 살펴보기에는 너무나 시간적으로나 어떤 공간적으로나 다양한 부분들이 좀 제한이 될 수가 있죠. 그렇기 때문에 뭐 쉽게 얘기하면 샘플링을 한다고 할까요? 어떤 그 구간을 정확하게 회의를 통해서 정한 다음에 그 구간 내에서 레저 스포츠 관광에 대한 경제적인 효과를 측정하기 위한 범위를 정할 필요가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너무 광범위하게 해가지고는 요 효과, 경제적 효과를 따지기가 쉽지 않다. 다음 단계로 정보 원천입니다. 그러면 이러한 부분들, 자료를 어디서 구할 것이냐, 그 부분들도 처음에 이제 디자인을 할 때 상당히 중요한 것 중에 한 개죠. 어디서, 어떻게, 어떤 것을 정보로 활용할 것이냐. 자, 그리고 그것이 정해지면은 또 오른쪽으로 한 단계 움직여서 그럼 과연 이러한 경제적 효과가 타당성이라든지 신뢰성이 확보된 자료 수집을 할 수 있느냐, 이런 부분들. 경제적 효과라는 것은 결국은 정량적, 뭐 정성적인 평가도 하기도 하지만 대부분 이제 정량적 평가를 해야 되기 때문에 좀 신뢰성 있고 타당성 있는, 좀 근거가 확실한 그러한 자료를 기반으로 평가 절차를 진행을 해야 되겠죠. 뭐 상상을 한다든지, 뭐라 그럴까요? 뭐 그렇진 않겠지만 하여튼 좀 그 불필요한 또는 좀 근거가 없는 그런 자료는 과감하게 제외시켜야 된다. 자, 다음은 마지막 단계에서 그러면은 이런 부분들이 첫 단계적으로 왔을 때 그런 타당성과 신뢰성이 확보된 자료를 바탕으로 정확한 분석 기법과 도구를 활용해서 경제적 효과의 평가를 측정을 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겁니다. 이렇게 순서대로 되겠죠. 이렇게 침을 묻혀도 뭐 이렇게, 네, 괜찮죠? 자, 혼자서 떠드는 게 상당히 힘든데, 여러분들이라도 앞에 놓고서 앉아있는 상태에서 찍으면 뭐 카메라 보는 게 좀 어색하지 않고 그럴 텐데요. 이 혼자서 계속 떠들다니까 힘이 많이 들어요.
인강을 준비하는 선생님들 아주 대단하신 것 같아요. 자, 레저스포츠 관광의 경제적인 효과 평가 절차 방법 중에서 다양한 측정 방법이 있다고 얘기했었는데요. 오늘 그 첫 번째, 여기서 제시하고 있는 외에도 더 다양한 평가 측정 방법들이 있는데 여기서는 좀 대표적인 것들만 제시를 하고 있어요. 그 중에 첫 번째가 작업 계산표에 의한 측정 방법입니다. 교안에서 보는 것처럼 간단합니다. 자, 왼쪽에 있는 것부터 볼까요? 자, 예를 들어서 어떤 이벤트가 있었을 때 관람객이 오게 되겠죠. 그러면 지역 주민을 제외한 관람객입니다. 관람객 소비에 의한 직접적인 경제 효과는 어떻게 구할 것이냐? 간단하겠죠. 1300명이 왔어요. 하루 동안 잤습니다. 그런 1박을 했어요. 근데 그게 이틀 밤이 됐어요. 그럼 곱하기 2를 하고 그 사람들의 평균 지출이 30만원 정도 됐다. 1인당. 그러면은 다 그냥 곱하면 됩니다. 1300명 곱하기 2일 곱하기 30만원은 7억 8천만원. 이것이 관람객에 의해서 직접 지출된 비용이다. 이거 되게 단순한 거죠. 그런데 이제 이 사람들이 다 이틀밤을 잤는지 하룻밤을 잤는지 하룻밤 안 자고 갔는지 이런 부분들도 하나하나 더 쪼개서 자세하게 되면은 조금 더 정확한 어떤 계산이 되겠죠. 또 이외에도 관람객마다 뭐 20만원 지출한 사람, 30만원 지출한 사람, 40만원 지출한 사람 좀 구분을 해서 산출을 하면 조금 더 정확한 계산이 나올 것입니다. 자, 다음은 참가자 소비에 의한 직접적인 경제 효과입니다. 참가자의 참가자, 지역 주민을 제외한 참가자, 뭐 선수나 뭐 이런 부분들이 되겠죠. 자, 210명이 왔어요. 그리고 이제 3일 밤을 자게 됐고 30만원, 참가자들도 30만원 지출했다. 그래서 1억 8,900만 원이 나왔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뭐 참가자라고 해서 3일 동안 다 있는 경우들도 있겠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들도 있잖아요. 그러면 1일 있던 사람, 2일 있던 사람, 3일 있던 사람 좀 구분을 더 하고 30만원 쓴 사람, 20만원 쓴 사람, 40만원 쓴 사람, 뭐 얼마 쓴 사람 더 구분을 해서 각각 나온 값을 다 더해서 그 참가자 소비에 의한 직접 경제 효과 산출을 할 수 있겠죠. 자, 따라서 이 작업 계산표에 의한 측정법이 만약에 관람객과 참가자가 있었으면 여기서 산출된 값을 더하면 이 이벤트를 통해서 지역 주민을 제외한 관람객과 참가자가 이 지역에서 소비한 그런 직접적인 경제적인 효과는 얼마 정도가 나온다라는 계산이 나오겠죠.
자, 이 부분은 이제 1차적인 것으로 좀 단순한 작업 계산이라는 거 여러분들이 이해를 좀 하시고요. 뭐 어떤 때에 따라서는 이게 또 정확할 때도 있어요. 이런 계산법을 요구하는 게 있거든요. 단순하게 좀 급한 보고서를 쓸 때라든지 뭐 이런 부분들은 알 수가 있으니까 활용해도 될 것 같아요. 자, 두 번째 보겠습니다. 투입 산출 분석에 의한 측정 방법이에요. 요거까지만 하고 우리 다음 2차, 3차시 뭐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 투입 산출 분석의 측정 방법입니다. 의미는 산업 연관표라는 게 있거든요. 산업들끼리 막 연관이 돼서 이걸 만들어 놓은 표가 있습니다. 그런 산업 연관표를 활용한 분석으로 산업 연관 분석이라고도 하고요. 자, 연관된 산업 간에 연관된 산업들과 스포츠와 뭐 관광 또는 스포츠와 문화, 뭐 영화 연결돼 있다라는 얘기죠. 그렇게 연관된 산업 간의 경제적인 연서관계를 규명해서 소득이라든지 고용이라든지 생산 효과를 분석해서 예측을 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정책 수립을 할 때 기초 자료로 많이 활용이 된다. 그것이 이제 투입 산출 분석에 의한 측정 방법에 대한 의미와 장점입니다. 하지만 단점이나 한계가 있대요. 어디 볼까요? 관련 통계 자료의 부족이 있기 때문에 분석이 어려움이 수반된다. 이 산업이라는 게 많잖아요. 방대하잖아요. 그러면 어느 부분에서 어느 정도의 산업 연관성을 갖고 있는지, 1부터 100까지라고 하면 1만큼 있는지 2만큼 있는지 100만큼 있는지 50만큼 있는지 70만큼 있는지 이런 부분들을 다 생생하게 조사를 해야 되기 때문에 당연히 어려움은 존재를 할 수 있고요. 만약에 그런 부분들이 있다고 하면 이런 계산법을 통해서 측정을 할 수 있겠죠. 최근에는 앞서서 얘기했던 게 아니군요. 스포츠 경영 시간에 얘기한 거네요. 경영 환경의 발전이 IT라는 ICT, 최근에 그 통신 발전 때문에 영향을 많이 받는다라고 했는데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빅데이터 분석을 통해서 이런 부분들을 다소 해결할 수 있는 또 장점이 있다라는 얘기죠. 자, 그 다음에 정확한 동일 산업 분류를 구분하기가 어렵다. 방금 전에 얘기했던 것처럼 얼마큼 관련성이 있는지 또 그것을 어떤 비중에 의해서 계산할 건지는 좀 고민을 많이 할 필요가 있어요. 그리고 충분한 전문 지식과 많은 연구 비용을 수반하기 때문에 비용이 많이 들어요. 선생님도 최근에 했던 그 봄내체육관 다목적홀, 마이스 산업 육성을 위한 다목적홀 건립을 위한 타당성 조사 분석을 했는데 거기서도 마찬가지로 그 타당성 분석을 진행을 합니다. 그러면은 뭐 이쪽 분야를 많이 다뤄봤던 사람들은 뭐 이해를 할 수 있겠지만 이게 해석하기도 힘들어요. 예.
그런 부분들. 그래서 전문 지식과 많은 연구 비용도 수반이 되기 때문에 그런 단점, 한계는 가지고 있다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면 됩니다. 자, 평가 절차 방법에 대해서 얘기했었고, 그 다음에 작업 계산표에 대한 측정 방법과 투입 산출 분석에 대한 측정 방법, 여기까지 설명을 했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는 승수 효과에 대한 부분들을 언급하면서 수업을 진행하도록 하고요. 승수 효과하고 조금 부족하면 다음 챕터, 우리가 다음 챕터 배워야 될 챕터가 3장으로 넘어가네요. 스포츠 관광의 사회문화 환경에 대한 효과, 이 부분을 언급할 겁니다. 그러면 2차시 때는 승수 효과에 대해서 알아보고요. 3차시 때는 스포츠 관광, 레저 스포츠 관광과 사회문화 환경의 효과, 이 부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앞서서 첫 번째 시간, 그 앞에 얘기했던 것처럼 여러분들 그 게시판에다가 제 글을 올려놓으면 수업 방식이라든지 뭐 자유롭게 글을 좀 올려주시면 제가 반영해서 준비를 할 때 좀 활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수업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여러분들 좀 다소 피곤하겠지만 좀 다소 좀 배려하고 양보하는 가운데서 우리 코로나 사태가 빨리 종식되기만을 서로 기원해 봅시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